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방과후를 마치고 가는 길인데요. 이 경치가 너무 좋아요. 제 학교가 어디냐면요. 저기 저짝에 있어요. 저짝에 저기 이쪽 제 학교고요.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물통을 줍고 저기 곧 꽃이 정말 이쁘게 피었어요. 정말 좋네요. 피합시다. 잠깐. 여기도 꽃이 이쁘게 피었네요. 정말 이쁘다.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사진을 찍고 들어가겠습니다. 햇빛 때문에 안 보이네요. 아, 집으로 가야지. 여러분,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잠깐만요. 안녕. 녹화 종료.